할렐루야. All around the world, my cyber friend and co-worker. Here is United Kingdom, England, London. Maybe the 10th famous place, Green Park. 제가 카톡 AI에서 런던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10곳을 알려달라 했는데, 바로 그 10곳 중에 10번째가 바로 여기 있는 Green Park. 런던에서 가장 유명한 공원 중 하나로 사람들이 산책이나 피크닉을 즐기기 위하여 모이는 장소라고 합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Green Park, Green Park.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오후 3시 정도가 되는데, 날이 하늘에 구름들이 많이 꼈죠. 예, 하늘에 구름들이 많이 꼈지만, 그래도 비는 지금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곳저곳 모여서 지금 여가를 보내고 있고, 입구에는 지금 사람들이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줄줄이 공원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여기가 그 바로 유명한 런던 Green Park. 이 런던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는 10번째가 되는 Green Park에 이제 오늘 이제 또 기도하며 또 복음을 전하며 또 런던 시민과 영국 6,800만 영국 국민들과 또 8억 되는 50개국 유럽 사람들을 위하여 복음을 알리고 또한 기도하기 위하여 10번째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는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마음을 모아 오늘 또 기도 동참해 주시고 이 런던과 영국과 유럽과 전 세계는 237개국이 있습니다. 지금 세계 인구가 약 80억 5천만 정도 되는 전 세계 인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 다 구원받아 천국길 달려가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 동참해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리며, 저는 이제 이 10번째를 마무리하고는 아마 서튼역에 있는 송기호 목사님에게로 가서 또 그곳에서 또 일정을 보고 그리고 내일 모레 26일 날은 로마, 이탈리아 로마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를 거쳐서 파리를 거쳐서 8월 16일 날은 뉴욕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예, 예수님과 동행하며 전도하고 기도하며 선교하는 이 세계 선교 대장정에 여러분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 동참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여기는 영국 런던 10번째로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는, 예, Green Park에, 예, 오늘 와서 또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 동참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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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